오늘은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다양한 변화를 꾀하고 있는 국립중앙도서관에 왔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같이 둘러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네. 최근에는 이제 디지털도 많이 발전이 돼서 저희가 소장하고 있는 그런 창간호 같은 잡지들을 많이 digitizing을 해놨어요. 이렇게 터치를 하면 이제 표지를 크게 큰 화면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내용에 대해서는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내용을 이제 보실 수가 있으세요.
열람이 가능하군요, 온라인으로.
네. 네, 시인님, 그리고 잠깐 여기 보시면 또 근대 그 시절 문학 작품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네.
여기도 이렇게 터치를 해보시면 이제 표지하고 어디서 출판이 됐는지 몇 년도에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와, 사랑의 불꽃이 한 세기 전의 책들을 이렇게 원래 표지와 함께 볼 수 있는 거네요.
네.
정말 사실 이제는 도서관이 책을 읽는 곳이 아니라 독서를 체험하는 곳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네, 맞습니다. 표현이 너무 좋으세요.
<laughs>
독서를 체험하는 곳. 네.
어쨌든 국립중앙도서관이 한국에서 가장 큰 도서관인 걸로 알고 있고 소장 도서도 어마어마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얼마나 여기 많은 책들이 있을까요?
지금 현재 1,300만 권 정도가 소장돼 있어요.
1300만 권.
네. 우리나라에서 최대 규모예요.
그러면 이렇게 멋진 도서관이 대체 언제 만들어졌고 누가 만들었는지 이런 이야기도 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방되자마자 2달 만에 국립도서관으로 개관을 했습니다. 이제 해방이 되자마자 우리 한국인 직원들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장서가 중요하니까 장서를 일본인으로부터 접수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서고 열쇠를 인수를 했습니다. 혹시 또 일본인들이 중요한 자료들을 뺏어갈까 봐 밤낮 없이 불침번 조를 짜서 잠도 안 자고 서고를 지켰다고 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책들을 또 다 수집을 하기 시작해서 이렇게 가장 거대한 도서관이 된 셈이로군요.
네, 네. 그러니까 기존에는 책만 보고 열람하고 그런 도서관에서 벗어나서 지금은 이런 전시도 많이 하고 강연회도 하고 만들고 체험하고 이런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네네.
제가 보존서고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입구에서부터 책이 엄청 많아요. 사방이 다 책이고 아마 한국에서 발간된 모든 책들이 여기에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제 책도 있을까? 어? 여기에 제가 참여한 책이 한 권이 있습니다. 내가 너의 첫 문장이었을 때라는 제목에 뭔가 제가 쓴 어떤 것이 계속해서 보존된다고 생각하니까 책을 허투루 쓰면 안 되겠다, 잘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출판사에서 책을 두 권씩 받아서 한 권은 이곳 서고에 보관이 되고 한 권은 도서관에 꽂혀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조선 총독부 시절의 책들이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 한 세기 가까이 지난 책들인데도 보존 상태가 참 좋네요. 이런 책들 보시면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활자를 알아볼 수는 있는 그런 책입니다. 대정 원년에 발간이 됐는데 1912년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100년이 넘는 책을 발견한 것입니다. 여기가 지금 보존 복원 처리실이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쭐 수 있을까요?
여기서는 저희가 소장하고 있는 귀중 자료를 보존 복원 처리하는 곳인데요. 책의 보존 상태를 조사를 해서 훼손 상태가 심한 자료인 경우에 보존 복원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존용 자료인 경우에 탈산 처리를 해서 산성화를 늦추는 처리를 하고 있고요. 기증 자료라든지 외부에서 들어오는 수집 자료인 경우에는 저희가 소독 처리를 해서 보존 서고에 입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도서관이라는 곳은 늘 책만 있을 것 같은데 그 책을 보존하기 위해서 각고의 노력이 이루어지는 현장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제가 국립중앙도서관에 와서 이것저것 살펴본 결과 몰랐던 책들을 알게 된 것은 물론 도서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스크 잘하고 방역수칙 잘 지켜서 많이 방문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도서관에 오세요.